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키슬입니다. 네, 오늘은 중독 문제를 포함한 다양한 삶의 문제들을 효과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이 방법은 실제 심리치료 장면에서도 많이 활용되는 실질적인 효과가 있는 방법이니까 오늘 여러분 잘 들으시고 여러분도 한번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문제 해결. <laughs> 알코올 중독자가 해결해야 될 가장 큰 문제는 무엇일까요? 네, 당연히 어떻게 하면 술을 끊을 수 있을까 하는 문제일 겁니다. 그래서 역시나 저에게 들어오는 가장 많은 문의도 어떻게 하면 술을 끊을 수 있을까요? 정말 미칠 것 같아요. 아무리 노력해도 나아지질 않아요. 어떻게 술 끊는 건지 좀 알려주세요. 라는 건데요. 비단 알코올 중독뿐 아니라 우리는 삶을 살면서 여러 가지 문제에 봉착하게 됐을 때 일순간 패닉이 오면서 눈앞이 깜깜해지고 뇌도 잠시 정지한 것 같은 느낌을 받죠. 그러면서 이 난관을 어떻게 해야 극복할 수 있을지 잘 생각이 나지 않게 됩니다. 이럴 때 가장 좋은 방법은 지금 내가 겪고 있는 이 문제가 내 문제가 아니라 타인의 문제라고 생각해 보는 겁니다. 내가 지금 겪고 있는 알코올 중독의 문제가 나 아닌 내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들, 가족, 친구, 다양한 지인들이 될 수 있겠죠. 그들에게 벌어진 일, 즉 그들이 알코올 중독이라는 질병으로 앓고 있다고 가정한다면 우리는 그들에게 무슨 말을 해주고 어떤 도움을 줄 수 있을까요? 조언을 해줘야 되는 상황이라면 여러분은 어떤 이야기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 이렇게 생각해보는 것이 실제로 효과가 좋은 이유는 문제와 나 사이에 거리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거리가 발생하면 정말 커 보였던 문제가 상대적으로 좀 작아져 보이게 되고 시야가 넓어지면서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을 생각할 수 있을 만한 여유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실천해 볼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도 두 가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첫 번째, 상상 속에서 그들에게 벌어진 문제를 해결해 주기입니다. 자, 우선 가만히 눈을 감고 머릿속에서 여러분과 가장 가까운 사람 중에 한 명을 불러와 앉게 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의 입을 통해 여러분이 겪고 있는 고통을 대신 말하게 하세요. 나 알코올 중독 문제가 있는데 너무너무 괴로워. 어떻게 해야 이 난관을 극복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 이럴 때 내가 도대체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렇게 말하는 내가 사랑하는 사람의 목소리를 듣고 얼굴을 보고 그 사람의 문제를 함께 고민해 주는 겁니다. 저 역시 이런 식으로 가장 가까운 지인이나 사랑하는 사람을 머릿속에 불러와서 그들의 고민을 함께 나누고 도와주는 상상을 해보았습니다. 도움을 받아야 할 입장이 아니라 도와줘야 되는 입장이 되고 나니까 조금 더 적극적으로 문제 해결을 위한 방법들을 모색하게 되더라고요.
여러분 아시죠? 사람이 내 문제에 대해서 고민할 때보다 누군가를 도와야 되는 입장이 됐을 때 뭔가 좀 더 신경 쓰게 되고 말도 골라서 하게 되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방법을 통해서 제 문제를 조금 더 객관화시킬 수 있는 연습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이 방법을 하시고 난 뒤에 나중에 꼭 해주셔야 될 일이 있는데요. 나중에 상상 속에서 그 얘기를 했던 지인 혹은 친구를 다시 불러서 이번에도 그 사람의 입을 통해서 이런 말을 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저번에 고민해준 대로 함께 해봤더니 정말 효과가 있었어. 나 이제 정말 술을 끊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리고 상상 속에서 그 사람의 말을 들으면서 함께 충분히 기뻐해주세요. 실제로 우리 뇌는 상상 속에서 일어나는 일을 실제에서 일어나는 일로 착각하는 아주 훌륭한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상상 속에서 좋은 일이 자꾸 벌어지면 우리의 뇌도 거기에 큰 영향을 받게 되는 것이죠. 두 번째 방법은 내가 알코올 중독을 극복했다고 가정하고 그 과정을 글로 써보는 겁니다. 이것도 역시 제가 실제로 썼던 방법인데요. 제가 한창 알코올 중독을 벗어나고 싶어서 너무너무 괴로워할 때 이 무시무시한 중독을 이겨낸 엄청난 <laughs> 사람이다 라는 전제하에 알코올 중독을 극복해낸 과정을 가상으로 글로 썼었는데요. 저는 그 글들에서 중독을 극복하려면 무엇을 공부해야 되고 무엇을 고민해야 하는지, 어떤 사람들을 만나야 하고 라이프 스타일은 어떤 식으로 유지해야 되는지 꽤나 상세하게 글을 썼었습니다. 쓰면서 마치 한편의 자기계발서를 쓰는 듯한 느낌을 받았죠. 그 글을 쓰는 동안 제가 정말로 놀랐던 부분은 생각보다 제가 술 끊는 방법을 너무 잘 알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술을 끊으려면 어떤 <laughs> 자세로 인생을 살아가야 하는지 누군가에게 알려줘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정말 이렇게 뚝에 갇혀있던 물이 확 흘러 넘치듯이 아이디어가 막 쏟아져 나오더라고요. 그런 작업을 하면서 그때 깨달았습니다. 항상 답은 내 안에서 찾아야 하는구나 라고 말이죠. 그리고 그렇게 글을 써내려가면서 왠지 모를 희열과 자신감을 얻게 됐습니다. 내가 정말로 술을 끊은 대단한 사람처럼 <laughs> 느껴졌고 이대로 가면 정말로 술을 끊을 수 있게 될 것 같았죠. 그리고 재밌는 건 심지어 제가 술을 끊고 나서 이 채널을 시작했을 때 여기 올라온 몇 가지 에피소드들은 그때 쓴 글을 <laughs> 바탕으로 하고 있다는 점인데요. 특히 많은 분들이 공감하셨던 임계치와 관련된 부분, 그리고 내 중독의 원인을 과거에서 찾지 말자라는 등 이야기들은 실제로 그때 썼던 글을 바탕으로 만든 것들입니다. 결국 그렇게 술을 드립다 <laughs> 마시고 있는 상황에서도 술 끊는 방법을 제일 잘 알고 있었던 건 결국 나 자신이었던 거죠. 오늘 알려드린 것들에서 가장 중요한 건 무엇보다 내가 이렇게 누군가를 돕기 위해서 알게 된 여러 가지 아이디어들과 방법들을 그냥 방치하지 마시고 삶 속에서 실제로 실천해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조언했던 것도 실천해야 되고 글로 써봤던 것도 반드시 행동으로 옮겨봐야 합니다. 행동으로 옮겨지지 않는 것들은 현실이 되어서 나타날 수 없습니다. 이 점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과 나눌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크리에이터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안녕!